부동산에 긍정적인 분들은 이제 오른다 이런 것도 오니까 제3의 영크를 또 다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걸 일러주는 이유는 피해보지 말라고 일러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고가에 사서 반토막이 났을 경우 이거를 7, 8년, 8, 9년, 10년을 버틸 수 있는 사람은 사세요. 그거 아니면 사지 마세요.
소비자들도 이제 현명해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데이터로 나타나고
자, 서울을 보시면 매매가 75.9, 전세가 100이에요. 2022년 6월 달보다 조금 안 좋은 수준입니다. 근데 기억하시겠지만 22년 7월 달부터 어떻게 됐죠?
쫙 빠졌죠.
엄청난 급락이 나타났죠.
집값에 대해서 고민 많으시죠? 집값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알아보는 시간, 집값이 알고 싶다 표영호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빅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리치고의 김기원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항상 그 데이터로 보니까 집값의 흔들림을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자료로 보면.
네, 맞습니다.
자, 오늘 또 아주 귀한 분 한 분 모셨습니다. 우리가 아파트 문도 안 열어보고 이 집값을 알아맞춘다는 한문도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역시 우리 표 대표님이 짱이십니다. 예.
문도 안 열어보고 문 열기 전에 아, 이 집은 이렇다 딱 금방 아시는. 대한민국의 요즘 가장 제가 생각할 때는 저하고 싱크로율이 거의 한 90%가 비슷한, 의견이 거의 비슷한, 그러나 간혹 좀 다른 게 있긴 있는데 오늘 뭐 그런 걸 한번 좀 조율 한번 해보죠.
네.
예. 자, 최근에 태영건설 관련 이슈가 크게 터졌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교수님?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항상 뭐 시간의 문제이지 뭐 정해진 시나리오라고 알고 있었고요. 저는 다만 총선 이후에 좀 터질 거라고 예측했는데 그 전에 터진 게 조금은 이제 아, 이게 버티기 좀 힘든 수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내부적으로 우발 채무들이 좀 많은 것 같다. 그리고 현장들이 아시지만 심리들이 많이 좀 안 좋아졌잖아요. 이게 뭐 현장에는 직격탄이거든요. 사실 분양들이 20% 30% 된 현장들이 조금씩 가면서 분양률이 늘어나야 되는데 그런 현상이 없어요. 뭐 악성 미분양 많이 늘어난다는 보도 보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태영이 이제 뭐 먼저 터졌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이제 시작이다, 뭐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른 건설사들도 좀 준비하고 있다, 터질 게.
준비라는 건 아니죠. <laughs> 다른 건설사들도 조마조마하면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현 상황에 안 받쳐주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제가 볼 때는 태영건설의 경우는 사실 욕심부리다가 터진 거다. 그러니까 여기에 그 시행사 지분이 많은 게 아니고 태영건설의 지분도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그 사실은 그 시공에서 얻어지는 여러 가지 이익에 대해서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 이익에 대한 것도 노리다가 결국은 이렇게 터지지 않았나.
맞습니다. 공격적으로 너무 탐욕이 너무 과대했던 거죠. 예를 들어서 경제학자분들이나 우리 김 대표님 뭐 데이터로 잘 아시지만 금리가 낮은 게 한없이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차후에 금리가 오를 때를 대비해서 리스크 관리하면서 욕심을 줄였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죠. 그냥 뭐 난 잘 되겠지? 장밋빛만 보시다가 과욕은 금물이라는 딱 그 단어에 맞는 상황이 이제 태영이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지분율을 제가 확인해 봤더니 아, 태영이 욕심을 부렸구나. 왜 욕심을 부릴 수밖에 없었냐면 21년, 20년에는 분양만 하면 그냥 다 대박이 나니까 이건 뭐 그냥 눈 감고도 투자하면 된다 싶으니까 거기 지분 좀 내 거도 주지 그래. 뭐 이래가지고 가다가 이렇게 사고가 터진 거다. 지금 이런 건설사가 사실은 우리나라 대형 건설사 중에도 여러분 다 아시는 그런 건설사 중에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태영건설 얘기는?
저도 이제 시작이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왜 이런 부동산 PF 문제가 문제가 되는지를 근본 원인을 보면 결국에는 이제 2022년 하반기에 실거래가가 공개된 이후로 가장 큰 폭락세가 나왔기 때문에 결국 부동산의 하락이 부동산 PF의 문제를 불러왔는데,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2차 하락이 남았다라는 것이고 훨씬 더 센, 그리고 이 2차 하락이 아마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은 부동산 PF 문제는 현재보다 훨씬 더 심각한 수준으로 저는 바뀔 수밖에 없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정말 그 저렴한 가격에 분양을 하려고 준비하던 시행사나 시공사들이 건설이 멈추고 PF로 인해서 뭔가 진행이 안 된다. 만약에 그런 데라면 좀 살려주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보지만 너무 욕심들을 많이 부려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차 안에서 방금 전화 받은 건데요. 모 시행사는 대전에 분양가가 평당 4,200만 원에 분양하다가 지금 분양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네.
예.
아니, 대전에 4,200만 원에 분양할 거면 이 시행사가 도대체 날로 먹는 거 아니냐. 날로 먹다가 잘못되니까 아, 도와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시행하면 개나 소나 다 시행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어서 차 안에 오면서 굉장히 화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들어오는데 화가 많이 났는데 교수님 딱 얼굴 보자마자 화가 탁 풀렸어. 아, 왜냐면 이제 잘생긴 사람 보면 좀 풀리는 거니까.
아, 네.
예, 여기 보니까 갑자기 막 화가 나네.
네. 아, 근데 제가 보니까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뭐냐면은 사실 그 정도 가격이면은 둔촌주공이랑 비슷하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그렇죠.
근데 대전에 또 둔산동이 있잖아요. 같은 둔자가 들어가다 보니까 또 이렇게 가격을 비슷하게 하는 게 아닌가 지금. 네, 근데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오. 뭐 이상한 개그를 치고 그러네.
아, 죄송합니다. 나름 고민을 좀 한 건데.
어디 가면 또 재밌다고 사람들이 막 얘기했구나, 그거. 그러니까 또 친 거지, 지금 개그.
아니, 이제 하도 이제 사람들이 우리 표영호 대표님 티키타카 좋다 그래서 지금 머릿속에서 많은 고민을 하면서, 네.
그래. 아, 여기 올 때 부동산 생각을 안 하고 티키타카 생각하고 오는군요. 전 그래서 사실 요즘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 건설 자재값 오르고 땅값 올랐기 때문에 분양가 오른다. 이건 뭐 어느 정도 인정은 합니다만은 그런 틈을 이용해서 너무 많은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네, 과도하죠. 예.
솔직히 너무 과도하지 않습니까?
아, 뭐, 이거 좀 외람된 얘기지만, 2, 3년 전에 뭐 증권사나 이쪽에, 캐피탈 쪽에 이 자금 운용하는 팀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밤마다 잠을 잘 시간이 없을 정도로 뭐 제2의 세계에 가서 시간을 보낼 정도로 난리가 났었습니다.
아, 네.
그냥 현장 오는 대로 그냥 PF 이자율은 이자율대로 또 그 사이에 또 수수료가 있어요.
다 룸이죠, 뭐 지하 룸. 네.
수수료도 이게 다 잘 될 때니까 그냥 몇 프로를 불러도 막 쓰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시행자들이. 뭐 태영도 쓴 거고 그런데 그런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아시잖아요.
네.
뭐 술 많이 먹으면 다음날 머리 아프잖아요. 자연의 순리처럼 이것도 똑같이 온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제가 볼 때.
존경하는 한문도 교수님께서 자연의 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게 있어요.
네.
겨울이 춥잖아요. 그럼 여름이 더워요.
아.
왠지 아세요? 평균 기온량을 맞추고 있거든요, 자연은.
그렇죠.
근데 겨울이 안 추워.
네.
그럼 여름도 안 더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동산 가격도 마찬가지로 꼭 누가 어떻게 뭔가를 제재를 가한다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자연 논리로 인해서 미친 듯이 올라갔던 가격들이 좀 조정이 많이 될 것이다.
그렇죠.
그렇게 보고 있는데 요즘 그 강북에 그 공사를 하다가 멈춘 곳이 몇 군데 있어요.
아, 네.
대조 일동도 제가 직접 갔다 왔는데 거기도 멈췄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런 현상은 우리 교수님께서 어떻게 보세요?
그런 현장이 뭐 은평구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보도에 많이 안 나오고 있는데요. 표 대표님이 가셔서 본 것도 제가 봤거든요. 이 강남에 이제 뱅뱅사거리 있어요. 그죠?
아.
예, 예,
강남역에서 좀 그 사이에 그 동네에서 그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한 3년 전에 히트를 많이 쳤어요.
아, 네.
예,
아, 네, 맞아요.
분양이 다 된 거라고 알려졌지만, 그리고 그 당시 3, 4년 전에 또 남산 쪽에 하이엔드 오피스텔 많이 분양했어요.
예.
근데 재작년부터 완판이었거든요. 재작년부터 뒤로 저는 좀 아니까 본부장들이 좋은 물건 회사 거 남았다고 <laughs> 저한테 그걸 얘기를 하길래 얼마에 퉁쳐줄래 이러니까 뭐 점점점이에요.
아, 네. 아, 회사 네.
그러니까 완판인데 뒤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걸 좀 아셔야 되는데 그 막 올라가는 상승기다 보니까 뱅뱅사거리역에 이제 제가 아는 분들이 옛날 오피스텔을 좀 이렇게 갖고 있었어요. 그게 처음에 이제 평당 시행하는 분들이 하이엔드가 뜨니까 그 일대를 이렇게 사각으로 만들어서 사업을 하려고 거기에 이제 한 건물이 있고 오피스텔 오래된 게 두 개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요게 이제 평당가가 그때 한 4, 5천이었거든요.
네.
걔가 한 1년 반도 안 되는데요. 2억까지 가는 거예요.
와.
시행자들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분양가를 그냥 뭐 평당 2억으로 가니까 10평이면 20억짜리가 되는 거야, 하이엔드가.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먹힐 줄 알고 쭉쭉 갔잖아요. 그게 이제 펜스까지 다 쳤어요, 이쁘게.
네.
다 마무리돼서 펜스 친 지 한 1년 반 됐어요. 그게 한 두 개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있어요.
마주보고 있잖아요.
뱅뱅사거리만.
마주보고 있잖아요.
예, 강남역 쪽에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 다녀왔거든요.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그 현장의 스토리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아.
소유주분들이 얼마에 받고 이걸 제가 아니까, 야, 너무 세게 샀는데 이러려면 분양가를 진짜 이건 조그만 평수라도 10억 넘어가야 되는데 계산이 안 나오잖아요.
음.
아니나 다를까 이 시기랑 딱 맞아가지고 완전히 뻗어 있다고 봐야겠죠.
네.
그냥 편하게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laughs> 뻗어 있단 말 웃긴다.
예.
이게 저 시행사들이 그 습성이 어떤 게 있냐면 좋은 부지는 내가 먼저 어떤 가격이든지 줘서 사야 한다. 왜 내가 여기다 분양을 하면 또 이 가끔 우리 강남 쪽에 보면 돈이 많아서 밑에 돈이 숨을 못 쉬어가지고 얘를 꺼내서 숨쉬게 해줘야 되는 분들이 있어.
음. 와.
이런 분들은 이 돈을 꺼내서 막 30억, 40억, 50억짜리를 그냥 분양 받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 따라가다가 가랑이 찢어지는 분들이 한둘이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뭣도 모르고 분양받았는데 갔더니 오피스텔은 예를 들어서 50개인데 주차는 30대밖에 안 되니까 내 차를 둘 데도 없는 오피스텔이 하이엔드라는 명분을 달고, 그래서 왜 하이엔드냐고 그랬더니 유럽판 대리석을 썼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요새 커뮤니티 많이 발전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오피스텔인데 도서관이 있고 카페가 직영으로 해서 주민들은 공짜로 쓰고 혹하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옥상에 또 이런 루프탑 겸 수영장 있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막상 근데 살아보면 별로 쓸 데가 없거든요. 카페 가느니 집에서 책 보고 요새 그런데 이런 것들이 막상 들어가 보니 살고 계신 분들이 자꾸 나올라 그래요. 근데 이런 부분이 겹치면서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일단 끝물인 거는 다 이미 지났고 앞으로가 문제죠. 이제 조금 더 가격이 내려와야겠죠. 예.
제가 여기서 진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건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특히 30, 40 세대들이 부자인 이 사람이 그걸 사니까 부자가 살 때는 더 뛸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뭣도 모르고 분양을 따라받는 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 그 옥탑에 수영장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건요, 기본적으로 2,500가구가 넘지 않으면 그 수영장 유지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또 가끔 발레 서비스 한다 그러잖아요. 발레 서비스 이제 거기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 살다 보면 발레 서비스도 다 요금이 나가거든요. 그러면 아, 차 제가 댈게요 하는 순간 주차가 엉킵니다. 그러면 그 집에 살기 싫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영원하지 않다는 거를 이걸 모르고 그냥 분양받는 거예요. 발레 서비스 해준다, 수영장 있다. 근데 그 수영장 나중에 가면 문 닫아요. 거기 다 덮고 나서 이상하게 이제 나무 같은 거 이제 심어놓고 옥상 테라스 만들고 그러거든요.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거 모르고 하이엔드 분양받는 분들 되게 많아요. 지금 그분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고, 삼성동에 어떤 분이 30억을 분양받았어요.
네.
근데 3억을 계약금을 낸 거예요. 나머지 27억 중도금 잔금을 안 낸 거예요. 근데 시행사가 그 시공이 완전히 잘못됐어. 그러니까 시행사 사장이 미국으로 도망갔어요.
아이고.
그래서 이게 아직도 해결이 안, 예, 삼성동에 그 대로변에.
도망갔어요? 오.
저희가 그렇다고 그걸 뭐 저희가 잡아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네.
아무튼 그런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 이걸 좀 알고 대처해야 되겠다. 지금 오늘 보니까 부동산의 빅데이터, 그다음에 전망을 가장 잘하시는 우리 교수님께서 모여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 이거 저 대충 패스하고 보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고, 그리고 이제 한문도 TV 구독도 눌러주시고 표영호 TV 구독은 뭐 기본으로 눌러주시고, 요즘 김기원 대표가 저한테 고민 한 가지를 털어놨는데 자기 구독자가 늘어나지 않는다는 걸 고민하고
네.
아, 진짜요?
있더라고. 예, 안 늘어나더라고. 맨날 돈 얘기하니까.
아니, 100만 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100만 명 정도.
아, 그 리치고를 쓰는 사람들이 100만 명이야, 한 달에.
아, 리치고.
예.
그것도 대박났 보는 분들이 많다며.
그거는 많이 늘었는데 리치고 TV는 이렇게 잘 안 늘더라고요.
아, 데이터가 워낙 좋아서 그런가 보다.
오늘 제가 이걸 진행하면서 느낀 건데 확실히 인생 선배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깊어.
네. 맞습니다.
딱 써보고 뭔가 부족한 면을 아주 품위 있게 말씀하시잖아 지금, 그죠?
오늘 왜 그러세요? <laughs>
자, 지금 이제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총선 지나면 부동산 PF 뭐고 많이 이제 불거질 것이다.
네.
총선 전까지 많이 감추고 있다. 아, 아까 뭐 태영건설의 경우도 총선 전에 터진 게 좀 의아하다 하실 정도인데 부동산 시장 총선 후는 어떻게 될까요?
태영이 시작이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보도에는 안 나오고 있지만 중견건설급들도 지금 약간 회생 신청한 데가 많거든요. 보도에 많이 안 나오는데 지금 진행형입니다. 그 회사들이 과연 이 미분양하고 심리가 저하돼 가지고 현장들이 과연 살아나냐 안 살아나냐에 따라 가지고 제가 볼 때 6월부터 9월 사이에 만기 도래하는 것들이 많아요. 그걸 못 메꾸면 똑같은 일이 또 벌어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근데 뭐 금리를 쉽게 내릴 상황도 아니고, 그렇다고 매수자분들이 이미 이제 민낯이 보였잖아요, 부동산에. 이렇게 수요자들이 예전처럼 묻지마 투자라든지 막 영끌 부밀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신생아론 이번에 나왔는데 저한테 문의 오는 거 보면은 살까 말까 고민이라는 거예요.
네.
옛날 같으면 특례했다만 해도 확 달라붙었잖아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예상했던 가격에서 어느 정도 빠져줬으니까 가는데 지금 다시 회복됐잖아요. 살 일이 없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 이렇게 매수기가 심리가 약화되면 분명히 6월, 9월 사이에 또 한번 뭐 이런 이슈들이 시장에 나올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어떻게 보세요? 빅데이터는 어떻게 나오나요?
빅데이터로 먼저 이제 전국의 분위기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요거는 이제 보시면 이 차트를 보시면 이제 전국의 매매가와 전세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건데요. 요 십자선에서 왼쪽으로 가면 매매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전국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지역은 하나도 없죠. 전부 다 왼쪽으로 가고 있죠. 무슨 얘기냐면 전국의 모든 지역에서 지금 하락이 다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빠진 곳이 가장 왼쪽에 있는 세종, 그 다음에 서울, 그리고 밑으로 떨어지면은 전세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밑으로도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서울 이외에 뭐 경기도나 몇몇 지역들은 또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뭐 입주 물량이 없어서 전세가가 올라간다 이런 말들도 많지만 실제 데이터는 전세가도 떨어지는 지역들도 꽤 많구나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전국의 시장 분위기를 가장 잘 보여주는 데이터가 있는데 그게 이제 뭐냐면 매매 전세 가격 전망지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전국의 공인중개사분들이 향후 3개월 뒤에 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지 떨어질지를 이렇게 일려주는 데이터인데, 전부 다 보시면 전부 다 밑으로 왼쪽으로 다 가고 있죠. 밑으로 간다는 거는 전세가가 떨어진다는 거고 왼쪽으로 가면 매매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전국의 지금 모든 지역에서 다 지금 왼쪽 밑으로 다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매매 전세가가 전부 다 앞으로 3개월 뒤에 다 떨어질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거고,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치냐면, 자, 서울을 보시면 요게 지금 매매가 75.9, 전세가 100이에요. 근데 이 매매가 75.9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2022년 6월 달보다 조금 안 좋은 수준입니다. 근데 기억하시겠지만 22년 7월 달부터 어떻게 됐죠?
쫙 빠졌죠.
엄청난 급락이 나타났죠. 그만큼 지금 위태위태한 상황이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지금 정부의 정책 때문에 잠깐 1월 달에 또 살짝 지금 심리는 조금 좋아졌지만 언제라도 지금 상당한 급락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오늘 보니까 코스피 지수도 코스닥 지수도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전반적으로 이 세계적인 영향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코스피 시장도 많이 떨어지면 집값이 다시 회복한다는 건 좀 더 어려워지거든요. 우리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얘기를 하셔서 제가 가슴이 순간적으로 아팠는데 <laughs> 주식이 갑자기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거기 또 환율이 갑자기 1340원까지 가는 것 같고, 그러면 사실 뭐 집값뿐이 아니라 서민 경제도 또 더 안 좋아질 텐데 결론적으로 이어지죠.
맞아요. 네. 그렇죠.
환율이 올리면 물가가 또 오를 것이고, 그러면 쓰는 돈이 많아지니까 소득은 더 줄고, 그럼 집값이 조정되지 않는 한은 더 사기 힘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김 대표님 말씀 주신 대로 저 데이터는 미래의 모습을 우리 지금 말씀드린 환율이나 금리나 이런 걸 볼 때 연결성이 거의 확실하잖아요.
그럼요.
부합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시기가 차라리 정부에서 연착륙의 개념을 갖다가 명료하게 주고 차근차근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냥 아닌 것처럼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막 쏟아내니까 마치 또 언론사하고 이렇게 좀 부동산에 긍정적인 분들은 이제 오른다 이런 것도 오니까 제3의 영끌을 또 다시 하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
맞아요.
그래서 아까 표 대표님도 말씀 주셨지만 이제는 잘 안 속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 표 대표님 TV도 있고 좀 좋은 분들이 지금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튜버 시대가 이제 정말 저는 감사한 게, 예전에 전통적인 언론에 대해서 신뢰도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팩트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소비자들도 이제 현명해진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데이터로도 나타나고 어느 정도 조정이 돼야만 다시 시장이 새 출발할까 같은 예감하고 너무 적중해서, 저는 뭐 다 알고 계시지만 저도 저 표 보면서 아, 저 데이터는 어떻게 뽑으신지 모르지만 야, 적중률이 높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뉴스를 우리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뉴스를 그전엔 뉴스만 보고 판단하신 분들이 많았고, 또 네이버 부동산 같은 그 호가 위주 매도자의 입장이 많이 반영된 이런 호가를 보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 동네는 안 떨어졌어요 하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 리치고도 나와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안 속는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아직도 뭔가 좀 바람에 휩쓸려서 무작정 따라가는 경우도 좀 없잖아, 아직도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냉철하게 얘기를 해야 되지 않느냐. 제가 이 방송 오기 전에 어떤 대형 시행사에서 카톡이 왔어요.
네.
요즘 표영호 TV를 시공사에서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아, 그럼요. 당연히 웃어야죠.
그래서 왜 무서워하냐? 나는 있는 그대로 전달할 뿐이다. 왜냐면 제가 이제 부동산 업계에 뭔가 받아먹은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동안? 그러다 보니까 꺼리낄 게 없다 보니까 저는 이해관계가 없으니까 데이터를 보는 대로 제가 해석하는 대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니까 오히려 저는 거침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공사에서 저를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들도 사실은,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만약에 부동산 가격이 다시 상승하는 시그널들이 나온다? 그럼 저는 앞으로 올라간다라고 또 말할 거예요.
그렇죠.
네.
지금은 떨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심하시라는 말인 거죠.
그렇죠. 네.
정확하십니다. 네.
지금 저한테 그런 질문 많이 합니다. 집값이 하락하더라도 강남 불패기 때문에 강남은 괜찮지 않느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교수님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저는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 이해하실 거예요. 제 친구들 몇 사람이 은마도 가지고 있었고, 그 당시에 기억하시지만 2005년부터 한 7년까지 부동산이 좋았잖아요. 좋았을 때 이제 좀 돈을 좀 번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이 2007년도 분양가 상한제 던지기 전에까지 시장이 좋았으니까 그때 이제 돈 좀 생기면 좀 이렇게 친해지잖아요. 시행자들하고 막 시장을 보는 것하고 연락이 많이 오는데, 어느 날 이제 청계산 쪽 있잖아요. 그쪽도 막 개발할 때요. 근데 거기 시행자가 이제 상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상가들이 부족해서 알박기라 그래가지고 시행자 분양사들이 이제 돈 있는 분들한테 미리 계약금 넣어라.
네.
피 붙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게 그때까지만 해도 약간 통용되던 때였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그 중에 몇 친구들이 좀 무리하게 제가 봐도 뭐 상가 두 개 빡, 뭐 개포 지금 이번에 다 지어진 거 있잖아요.
아. 네.
1단지 빡 두 개. 거기 딱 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그 뒤부터 꺾였잖아요. 8년부터.
네.
그럼 제가 쳐볼게요. 8, 9, 10, 11, 12, 13, 14. 7년. 7년 동안 제가 그 친구들 술 받아주고 이렇게
<laughs> 위로해주고.
아유.
동료하느라고 시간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2014년 말 돼서야 그 본전 가격이 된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7년을 고생한 거예요.
그럼요. 한 번 잘못하면.
그러니까 이 사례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물론 우리가 경제 자본주의다 보니까 M2가 늘어나는 만큼 부동산 가격도 늘어나고 물가도 상승하는 건 다 이해해요.
네.
과도할 때는 주식으로 말하면 꼭대기잖아요. 꼭지점.
맞습니다.
그걸 비싸게 사면 당연히 손해가 날 거 아니에요.
그럼요.
부동산은 똑같아요.
맞아요.
시간의 텀만 길 뿐이지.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실 게 지금은 약간 그런 꼭지점이잖아요. 누가 봐도 다 꼭지점이라 그랬고, 뭐 대통령도 이 꼭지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집값 잡겠다고 국민들이 뽑아준 거 아니에요.
그럼요. 네.
근데 이게 아직 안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강남 부패 그 친구들이 어떤 상황이었냐. 그 개포주공 두 개 한 친구가 원래 있던 거 털어가지고 이자 내느라 정신없었어요. 솔직히. 그래서 7년, 8년, 2018년도에 팔았거든요.
맞아요. 네.
막 오를 때 겁나니까 질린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때 판 것도 실수죠. 19, 20 됐을 때 이거 몰랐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 뭐냐, 강남 부패라는 거는 일반 아파트하고 다른 것처럼 포장이 돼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
그럼요.
강남에서도 피해본 분도 꽤 많다.
네.
그 시간 조절을 잘 하셔야지 사이클을 정확하게 아셔야 되니까, 지금이 이제 우리 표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강남 부패는 이미 예전에 망가졌었고, 기억나시지만 2011년도에는 강남의 미분양 천지였잖아요.
네. 그럼요.
그런 사실들을 우리 2030들이 아신다라면 이게 빨리 좀 안정적으로 균형적으로 갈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요. 맞습니다. 네.
네네.
강남 불패 어떻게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이제 강남 불패에 대한 거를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강남 불패라고 하면 아, 강남 집값은 절대 안 떨어져, 이거를 강남 불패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정의하는 강남 불패는 뭐냐? 강남의 집값이 대한민국 서울에서 가장 비싸다.
이거의 불패인 거죠. 가장 비싼 지역이다. 이거에 대한 불패는 저도 인정. 하지만 강남이라고 안 떨어지냐? 이것도 제가 데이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통계에 보시면 이제 최대 가격 하락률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난 몇십 년 동안 최대 가격이 가장 많이 떨어진 지역이 어디냐를 볼 수 있는데 서울을 제가 지정을 해놨고요. 자, 지난 20년 동안 서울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지역이 어디예요?
강남구.
1등이 강남구입니다. 강남 불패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번 시장, 이번 사이클에서는 강남이 덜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냐? 바로 정부 정책 때문에 그래요. 자, 과거에 이제 금융위기 시작되기 전에는 이미 강남이 2007년부터 하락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대출 이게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하필이면 코로나 이 정점의 시기에 2020년과 21년에 10억 이상짜리 아파트는 전부 다 현금으로만 사게 했죠. 자, 그래서 최근에 부동산 하락을 불러온 가장 큰 이유는 급격한 금리 상승이거든요. 초저금리에서. 근데 10억 이상 아파트가 많은 강남, 서초, 송파는 여기로부터 자유롭잖아요. 그러니까 현찰로만 샀으니까 금리 인상에 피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덜 떨어진 겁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요번 2차 하락에서는 저는 다를 거라고 봐요. 이미 데이터를 봐도 지금 가장 크게 떨어지고 있는 지역들이 또 고가 아파트 지역이거든요, 최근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강남 불패인지 아닌지는 저는 1년 안에 데이터가 다 보여줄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강남 불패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 강남의 아파트가 비싸기 때문에 불패다라고 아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요즘은 이제 어떤 핑계를 대고 있냐면 특히 그 언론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해요. 회복력이 가장 빠르다. 그래서 불패다. 이제 아주 핑계를 갖다 대는 거죠. 이제 여러 가지 갖다 그때그때마다 다 또 핑계를 만들어내는데 교수님 말씀하시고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남의 은마 아파트도 45% 부러진 가격으로 몇 년을 지내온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런 거 보면 고가에 사서 반토막이 났을 경우 이거를 7, 8년, 8, 9년, 10년을 버틸 수 있는 사람은 사세요. 그거 아니면 사지 마세요. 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걸 일러주는 이유는 피해보지 말라고 일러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우리 말을 믿지 않고 그냥 냅다 질러가지고 몇 년 동안 이자 내다가 결국 그 이자 못 내서 경매로 넘어가는 거 많이 있습니다.
그럼, 네.
그래서 저는 강남 불패라는 것은 이번 하락기에는 통용되지 않는 단어다.
그 얘기도 하나 드릴게요. 9월 달부터요. 강남 경매가 급증을 하는 거예요.
네.
자, 경매 지표를 좀 유심히 보는데 그것도 막 핵심 아파트들이.
네.
그러면 이 현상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그럼요.
전혀 이거는 강남 불패라는 단어는 그냥 시장주의자들이 만든 그냥 마케팅용의 단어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엊그저께요. 제가 아는 분이 커피를 한잔 하자고 그래서 저희 집 앞에 찾아왔어요.
네.
그래서 갑자기 왜 찾아왔나라고 봤더니 타워팰리스의 두 개 호가 경매로 나와 있어요, 지금.
네.
네, 그래서 한번 유찰됐어요. 그러니까 저보고 다음엔 유찰이 안 될 것 같은데 입찰을 들어가야 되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유찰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요? 네.
제가 그랬어요. 왜 유찰되지 않냐고 얘기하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지금 금리 안 떨어지고 그거 말고도 또 다른 경매가 나올 집들이 있다.
나오면서 2차까지 안 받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 했어요. 그러니까 경매가 지금 우리가 말하는 뭐 고가의 아파트들도 경매가 나오기 때문에 강남 불패는 사실 이젠 끝났다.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공매 있잖아요, 공매.
예.
아, 네, 공매.
그러니까 공매는 이렇게 세금을 못 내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강남 아파트들이 또 공매로도 또 나와요. 이건 또 뉴스에 안 나와요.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요즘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
요즘 상황이 이래요. 그러니까 조심하시라고.
요거 이어서 제가 덧붙일게요. 왜냐면 확실하게 알려줘야 되니까.
네.
이게 뭐냐면 이제 그 법인으로 갖고 있던 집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회사가 망가지거나 또 이자를 못 내거나 해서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세금 못 내서 나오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런 집들이 강남에 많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접대용 공간이 많았어요. <laughs> 접대용 공간이라는 것은 이제 밤에 코로나 시절에도 그랬고 밤에 술집 문 닫으면 글로 모여. 그러면 글로 또 개떼처럼 모입니다. 제가 그 눈으로 다 봤기 때문에 압니다. 이 방송을 보면서 그때 제가 그걸 개떼처럼 움직이는 걸 본 사람들은 저한테 태클을 못 걸어요. 왜냐면 태클 걸었다가 표영호가 더 세게 얘기할까 봐. <laughs> 그런 집들이 공매로 나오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수님은 제가 볼 때는 교수님은 선비 스타일이야. 그래서 말씀을 정확하게 하시면서도 끝까지 다 안 해주시는 이유는 여지에 그 여백의 미를 주시는 분이고, 저는 끝을 보는 사람이고,
아, 오늘 왜 이렇게 띄워주세요?
그렇죠.
예, 여기 뭐 데이터로만 얘기하니까 데이터가 틀리면 말 안 하는 사람 아니에요.
네.
야, 머니인사이드 집값을 알고 싶다. 오늘 한문도 교수님 모시고 하니까 우리 둘이 할 때보다는 훨씬 저 이렇게 대화가 잘 되고, 내가 그동안 답답했어.
아, 저 이제 버리시는 거예요?
답답했어.
아.
왜냐면 맨날 데이터 보면서 맨날 난 설명해 주니까 데이터를 못 보면 못 보잖아.
아, 네.
오늘 이 시간은 앞으로 부동산에 대해서 짤막하게 24년에는 부동산 어떻게 될 것이다. 제일 또 맏형이신 교수님의 의견을 끝으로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칠 땐 돛단배를 띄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파도가 그치고 나서 해가 뜨고 나서 띄워도 전혀 문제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파도가 많이 치는 것 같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파도가 좀 가라앉는 것 같을 때 그때 이제 우리 표영호 TV라든지 김기원 대표님 리치고 데이터 보시면서 편하게 접근하셔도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IT 산업과 반도체를 전체적으로 함께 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는 IT 산업을 이루는 근간이고 핵심이 되기 때문에.
최근 서울에서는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죠. 대형 평수 아파트 하나, 소형 하나, 상가 하나 바꿔도 돈이 남아.
이것만 아셔도 부동산의 가격 전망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